감생이. 어우, 감성돔 세수째? 물이 적당하다. 첫 캐스팅부터. 오, 힘이 좋아. 자, 첫 캐스팅부터. 야, 어디가 임마? 야, 돌돔이냐? 겁나게 벽으로 쳐박네. 오, 좋아. 첫 캐스팅부터 감성돔. 자, 첫 캐스팅부터 감성돔. 자, 괜찮네요. 30 정도 되는 거. 자, 안녕하십니까. 낚시꾼 박서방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또 갯바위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최근에 내만 갈치낚시 선상을 하니라고 갯바위를 최근 들어서 한 5개월 만에 갯바위에서 낚시를 진행하는 것 같은데, 역시 갯바위 느낌하고 선상 느낌하고 사뭇 다르긴 합니다. 아, 오랜만에 갯바위에 섰더니 자, 기분도 좋고 또 더군다나 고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여기가 다량도권입니다. 제가 이맘때쯤이면 1년에 한 번씩 다량도권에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다량도에서 일단은 감성돔을 대상으로 낚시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시즌에는 뭐 감성돔 뿐만 아니라 참돔, 벤치 뭐 이런 것들이 3대 어종이 골고루 나오는 시즌이니까 뭐 아무거나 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혼자 하선한 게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자 뭐 낚시 실력이 꽤 출중한 동생하고 하선을 했으니까 둘이 열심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자, 이 친구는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다량도하고 꽤 인연이 깊은 친구니까. 나이스 캐치!
우이샤. 자, 한 타임 조금 쉬었다가 바로 두 번째 감성돔. 와, 살이 사이즈 비해서 살이 차오르기 시작하네요. 빵이 점점 좋아지네. 자, 두 번째 감성돔을 잡았고, 이곳은 이제 포인트명은 정확히는 모르는데 이쪽 라인을 부도, 저기 다량도 섭도 부도에서 부도의 어장줄 라인이라고 그럽니다. 이쪽 라인을. 수심대도 좋고 뭐 조류소통도 괜찮고, 근데 수심대에 비해서 또 군데군데 여들이 또 잘 발달돼 있어 가지고, 자, 예전에는 마리수도 좋았고 사이즈도 뭐 가을철 치고는 4자 후반까지도 나오니까 사이즈도 괜찮고, 자, 포인트로 따지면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긴 합니다. 조류가 너무 이쁘다. 자, 오늘이 아마 정확히는 모르는데 오늘이 한 다랑도 물대로 한 12물 정도 될 겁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들물이 아마 진행되고 있을 건데 보조차는 한 3m 정도 오늘 들물이 진행될 거라. 너무 아가야인데, 너무 아가야인데. 북바리예요 이게. 자, 북바리가 보통 요즘에 이쪽에 남해 서부권 쪽에 좀 많다 보니까, 자, 북바리가 나온다. 어떻게 해요? 북바리 나오면? 아니, 수심을 줄여야 되겠죠? 너무 바닥을 글글 쳐, 가을에는 한 50에서 1m 정도 확 줄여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면사는 주고 빼고 넣고 하는 것이 면사니까 하루 종일 고정해 있는 게 면사가 아니니까 상황을 보면서 졸였다가 또 늘 뭐 더 깊이도 줬다가. 야, 조류소통 좋다. 자, 들어왔죠? 으쌰! 바로. 자, 그렇게 막 사이즈가 막 어마어마한 녀석들 아직까지는 안 들어오지만, 그래도 뭐 요 안에서 밑밥이 잘, 그러니까 방금 제가 수심을 50m에 50cm 정도 줄였더니 방금 녀석은 입질이 꽤나 시원하게 들어오네요. 확실히 낚싯대가 제게 아니라서 그냥 조심히 뜰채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막대집 고수님 거 훔쳐온 낚싯대.
와, 그러니까 이런 결과들을 좀 개인적으로 이런 결과들을 보면서 낚시를 좀 진행을 하면 재밌는 효과. 보세요. 50cm 줄였는데 윗입술에 걸렸어. 그만큼 얘네들이 떠서 문다는 증거거든요. 예를 들면, 자, 오늘이 아니라 대물이 들어올 것 같아 가지고 목줄을 바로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 혹시 모를 대물을 위해서. 근데 아직까지는 대물은 아니네. <laughs> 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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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샤. 자, 서일코 애완권 고친다고 지금, 오메! 서일코 애완권 고친다고, 아니 터지진 않았는데 빠졌는데요. <laughs> 아니, 혹시나 대물을 위해서 내가 목줄을 새로 갈았는데 터지진 않았어, 여러분. <laughs> 빠졌을 뿐이야. 자, 오늘은 이제 감성돔 낚시, 오랜만에 감성돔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채비와 장비는 기존에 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제 로드는 1.25대 상당에 MH50대 잡았고, 릴은 3000번에 원줄은 3호, 목줄은 2호, 그 다음에 찌는 막대찌 2호에 수중찌 마이너스 2.5, 그 다음에 목줄은 한 발 정도만 줬고, 중간 지점에 빗봉돌 하나 달고 감성돔 바늘 3호로 마무리 했습니다. 자, 이 채비로 뭐 수심대는 10m 언저리에서 넣고 뺐고, 조류 속도에 맞춰서 넣고 빼고 하면서 가을 감성돔을 대상으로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번 캐스팅 온다고 그랬지? 우샤. 와, 사이즈 겁나게 좋다. 아니, 하도 힘을 안 쓰길래 하는 얘기야. 야, 얘도 견제하니까 가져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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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견제하니까 가져가. 자, 짠짠. 오세요. 물이 살짝 그래도 죽으니까는 바로 온다잉. 물이 살짝 죽으니까 바로 와.
왔어. 그렇지. 딱 이물이지. 이물이지. 아, 근데 왜 사이즈가 왜 다 똑같냐? <laughs> 사이즈가 왜 다 똑같아? 참돔이지. 참돔이지. 별것이 다 나오구만. 왔지. 왔지, 왔지. 뭔지 모르겠지만 막 다 연달아 오지. 자, 참돔. 분위기 좋습니다. 자, 물이 좋아진다고 하는 순간 제가 흘러가고 먼저 1빠따 흘러가고 2빠따 바로 연달아. 아우, 억울합니다. 누구는 감생이고 누구는 빨갛고. 왔다 빵이야. 나도 그 자리 간다잉. 나 거기가 집어가 됐다잉. 자꾸 꺼매. 자꾸 꺼매. 어예, 또 왔어. 4자 되나요? 안 되나요? 아, 고만고만한데 심 진짜 좋다잉. 자, 아무튼 오늘은 저 감성돔을 대상으로 오랜만에 다랑도권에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마리수는 그럭저럭 좀 만족을 하는데 씨알은 약간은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무튼 낚시 제가 오늘 아침부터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첫 고기부터 막 입질을 하는 바람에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낚시를 부랴부랴 진행을 했습니다. 참고로 여기 이제 우리 동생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최근에 핫한 동생이죠. 저기 다랑도권에서 한국 돌돔 기록을 또 꽤 경신한, 한번 인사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재하 프로라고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자 낚시를 엄청 잘하는 동생인데 저 돌돔 신기록을 다 또 깼죠. 경신을 했죠. 인사를 드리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바쁘게 고기가 너무 잘 나오다 보니 인사를 못하고 마무리 인사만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좋은 바다에서 또 같이 갯바위에서 인사드리는 날이 있을 거고, 다음에 또 재미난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빠르게 마무리하고 또 정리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하나씩 정리해 버려야지.